자, 명나라의 성립과 발전 과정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이라고 하는 나라를 북쪽으로 몰아내고서는 주원장에 의해서 건국됐던 명나라는 난징을 수도로 처음 등장하게 됩니다. 난징이라고 하는 도시는 중국의 남쪽에 위치하고 있었던 남쪽 수도다라고 해서 한문으로는 남경이라고 쓰기도 합니다. 자, 여기에 수도를 잡았었던 홍무제라고 하는 황제는요, 자신의 황제권을 강화하기 위해서 자신과 신하들 사이에 위치한 신하죠. 신하들 중 가장 높은 신하인 재상이라고 하는 제도를 없애버리고 모든 부서가 자신에게 직접 일들, 업무들을 보고할 수 있는 제도로 바꿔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황제권을 강화하고요. 자, 이갑제라고 하는 지역 통치 제도를 만들게 됩니다. 전국에 있는 모든 집들을 열 개의 집을 묶어서 갑, 그 다음에 이 열 개의 갑을 모아서 리라고 하는 이갑제로 통치하고, 그 다음에 과거제를 정비하고 성리학을 국가의 학문으로 관학으로 지정을 하는 것도 홍무제의 업적이죠. 자, 그리고 모든 사람들을 유교적 관점에서 생활할 수 있게 또 유교적 기본적인 예의들이죠. 부모님께 효도하고 임금에게 충성하고라고 하는 여섯 가지 유규라고 하는 것을 반포하게 됩니다. 자, 이 밖에도 국가가 강력한 힘을 가지려면 여전히 뭐니도 경제력을 가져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경제력 부분을 위해서 국가가 거두는 세금을 위해서 자, 토지대장과 호적을 새롭게 정리를 하게 됩니다. 이때 토지제동을 어린도책이라고 부르는데, 요 어린이라는 말은 물고기의 비늘이라는 뜻으로요. 모든 땅들을 연결시켜서 붙여놨다라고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부역황책을 통해서 세금을 거둘 사람들과 그리고 군역에 종사할 사람들의 숫자를 파악하기도 하였다. 이게 홍무제의 업적이라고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 영락제라는 황제를 살펴보겠습니다. 영락제는 수도를 베이징으로 옮기게 됩니다. 난징에 있던 수도를 북경이라 불리는 베이징으로 천도하게 됐고요. 베이징에 자금성이라고 하는 황제의 공간 궁궐을 짓기도 하죠. 자, 그리고 영락제는 조공과 책봉, 자신을 황제로 인정해주는 사람들을 늘리기 위해서 정화라고 하는 신하를 배를 태워서 아프리카 동부 해안까지 파견하면서 다양한 조공 책봉 관계를 넓혀갖고 옵니다. 이때 다양한 국가들이 있는 걸 알고 중국의 화교들이 진출하는 계기가 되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발전했던 명나라는요. 자, 몽골이라고 하는 애들이 여전히 북쪽에서 위협을 가하고 있어요. 그리고 왜구들이 남쪽 바다에 나타나 갖고서는 약탈을 합니다. 이런 북로남왜라는 현상 속과 그 다음에 임진왜란에 참전하면서 재정이 약화되는 모습, 결국 후금이라고 하는 나라가 성장하게 돼서 후금과의 대립을 통해서 후금과 명나라의 대립 과정에 이자성의 농민 반란으로 멸망하게 됩니다.